没吐上，没吐，我没吐。本来是伸个舌头，没事。
来，我们拍一个回来，拍一个这样。
어서 와. 윤우 아빠.
잘 찍어줘.
거기서 날 쳐다봐. 날 쳐다봐.
소풍도 있고 그랬다가 뭐 해줘?
하고 있어. 하고 있어. 자기.
뭐 빠져?
물병. 아, 그거 좀 찍어야 될 것 같은데.
어디 갔어?
자리.
어쨌든 거기 올라가 찍을 생각했어.
아니, 다른 사람들이 다 거기.
조심하죠. 다리가 옴싹옴싹한다.
아, 갔어?
이게 또 황토에 뭐라 버리는 거 아니야?
자, 일단 보고.
찍을 수가 없다.
예쁘게 찍어주세요.
됐어?
기자님.
피를 흘리면서 찍습니다. 아주 좋아.
오, 귀 다 보여.
잘 찍었어. 아니, 내려갈 때는 금방 내려가면.